자, 요 지문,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장 쉬운 유형 중에 하나죠. 전체적인 흐름 파악하는 문제인데 이걸로 인해서 이런 전개 방식, 글을 어떻게 썼느냐를 물어본 질문도 있고 주제를 파악하는 질문도 있고 문단별로 어떤 식으로 글을 써나가느냐 하면서 문단별로 딱딱딱 줘가지고 문제를 풀게 하는 방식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제가 말한 거죠. 글을 어떻게 썼느냐에 대한 건데 가설이 뭐죠? 일단 첫 번째부터 하나하나 봅시다. 학생들 질문은 주로 3번이나 4번에서 나오기는 하는데, 자, 다른 대상과 비교하여, 비교가 필요하고요. 이거는 빨간색으로 해야겠다. 다른 대상과 비교하여 가설을 입증하고 있다. 가설이 뭐죠? 어떤, 좀 굵은 걸로 해야 보일라나? 가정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다면은 이런 결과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가정을 입증하는 과정에서 근데 쟤를 보자. 쟤를 보면은 이렇게 된다. 쟤를 보면 이렇게 된다. 비교는 뭐죠? 비교는 공통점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차이점을 찾을 수도 있긴 한데 대체적으로 비교는 공통점, 대조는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찌 됐건 간에 다른 대상 쟤를 보자. 쟤도 이렇게 됐다. 그럼 이 애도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면 얘는 입증이 됐네요. 이게 바로 다른 대상과 비교하여 가설을 입증한다는 말이고요. 2번 통념의 문제점을 제시하며 주장을 강조하고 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다. 일반적으로 요런 게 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믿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이것은, 이게 통념을 제시하고 그에 대한 문제점을 제시하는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그런 구조 여기서 나오진 않죠. 3번 중심 대상의 개념을 밝히고 사례를 들어 설명하고 있다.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여기에서 어렵게 생각하는 학생은 중심 대상? 중심 대상이 뭐죠? 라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정의는 정의로 하지 말고 간단하게 설명을 통해서 이해를 해볼게요. 중심 대상, 글을 전개하는데 필요한 글을 전개하는 데 필요한 중심적 역할을 하는 대상이 중심 대상이에요. 이렇게 해도 잘 모르나? 그럼 여기에서 중심 대상이 뭐죠? 이 글을 읽을 때 우리가 딱 얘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만한 단어가 뭐가 있어요? 도덕적 딜레마, 의무론적 관점, 목적론적 관점입니다. 요거예요. 이 중심 대상의 개념을 밝히고 그 녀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례를 들어 설명하고 있다. 중심 대상의 개념을 밝히고 그리고 이어서 사례를 들어서 그 녀석을 설명을 한다고요. 자, 의무론적 볼게요. 얘 같은 도덕적 딜레마 같은 경우에는 사례를 통해서 중심 대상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의무론적 관점 볼까요? 의무론적 관점의 개념을 밝히고 사례는 딱히 없어요. 개념을 밝히는 부분이 여기까지 쭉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의무론적 관점은 개념만 밝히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나 의무론적 관점에는 한계가 있다. 두 개의 옳은 도덕 법칙이 충돌할 때 의무론적 관점의 한계 역시도 중심이 되는 대상이죠. 의무론적 관점의 한계에 대해서 한계 역시도 의무론적 대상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니까 의무론적 관점의 한계 역시 의무론적 관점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죠. 의무론적 관점의 한계. 여기에서 두 개의 옳은 도덕 법칙이 충돌할 때의 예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적론적 관점 역시 이 2문단, 3문단 의무론적 관점의 구조와 똑같이 그냥 사례 없이 설명하는데, 그러나 목적론적 관점 역시 한계가 있어요. 얘를 똑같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3번은 맞는 말이고요. 4번 볼게요. 4번 같은 경우에는 절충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게 있는데, 만약 그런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절충이라는 말은 제가 절충이라는 단어 따로 정리 간단하게 해놓은 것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학생 지금 질문한 데에다가 답글로 달아줄게요. 절충이라는 단어는 그거예요. 기본적으로 A라는 녀석이 있고 B라는 녀석이 있어요. A라는 녀석의 구성 요소가 A prime, A prime prime이 있다고 치고요. B라는 녀석의 구성 요소가 B prime, B, 이게 prime prime인가요? 아무튼 간에 이게 있다고 칠게요. 절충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두 녀석의 의견을 둘 다 어느 정도 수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충 안에는 A가 최소한 하나가 들어가야 되고요. B 역시 최소한 하나가 들어가야 돼요. 둘 다 어느 정도. 그러니까 가장 좋은 절충안은 A, B, prime? 뭐 아무튼 간에 이 녀석 아니면은 이건 그리기 굉장히 힘드네. 얘랑 얘가 있거나 얘랑 얘가 있거나 얘랑 얘가 있거나 얘랑 얘가 있는 어떤 C라는 절충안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뭐라고 하고 있죠? 의무론적 관점 그리고 목적론적 관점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만 하고 있고 이 두 가지를 절충한 어떤 새로운 무언가가 드러나 있질 않죠. 얘들에 대한 설명만 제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의무론적 관점에 대한 설명과 한계, 목적론적 관점에 대한 설명과 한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해결이 된 것 같네요. 5번은 딱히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한 게 아니죠. 의무론적 관점과 목적론적 관점.
한 개의 의무론적 관점의 문제점을 제시하고 목적론적 관점의 한계를 제시했는데 여기에서 대안은 없습니다. 여기에서도 대안은 없어요. 그래서 5번도 틀리는 거고 3번, 4번에서 질문이 좀 많을 것 같네요. 3번, 4번 집중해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